예, 나무아미타불. 예, 반갑습니다. <laughs> 저희들은 제18원 강기 요거 공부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공부할 페이지가 98페이지, 98페이지. 예, 중간쯤에 보면 강연과 약연이다. 그죠? 강한 인연과 약한 인연, 요런 얘기입니다. 여기서 얘기하는 강한 인연은 오늘 공부가 억수로 중요합니다. 나무아미타불 염불이고 있잖아요. 약한 인연은 <laughs> 다른 수행, 자평자수하는 겁니다. 그죠? 그런 내용입니다. 그런 내용인데, 공부할 중간에도 나옵니다만, 우리가 극락왕생할 수 있는지 여부는 우리가 아미타 부처님의 대원업력, 그게 나무아미타불 염불에 올라타지 않고서는 <laughs> 극락왕생할 수 없다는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간에 오늘 이거 공부하는데 지난 시간에 공부한 것 한번 보고 한번 갑시다. 96페이지 한번 볼까요? 96페이지. 자, 지난 시간에 한 거 다 기억을 하실 겁니다. 자, 96페이지고 저 밑에서 있잖아요. 여섯째 줄 보면은 <clears throat> 대원업력 나무아미타불입니다. <laughs> 대원업력에 올랐다 성탁 올라타야 된다 그런 얘기는 많이 하는데, 대원업력에 있잖아요. 의지해야 된다, 기대해야 된다. 그게 있잖아요. 의지하지 않고서는 나무아미타불 염불하지 않고서는 극락왕생할 수 없다 하는데, 대원업력 나무아미타불에 대해서 같이 한번 공부해 보십시다. 자, 대원업력은 대원과 대업과 대력을 갖다가 합친 말입니다. 합친 말, 대원업력 있잖아요. 그지? 자, 아미타 부처님께서 인지에서, 인지는 뭐, <laughs> 원인 인자의 땅지자입니까? 인지는 뭐냐면 수행 과정입니다. 아미타 부처님께서 법장보살로 계실 때, 법장비구로 계실 때, 인지 수행 과정에서 5겁 동안 사유하신 서원을 갖다가 대원이라 부르고, 5겁 동안 사유를 합니다. <laughs> 48대번 세우는데 5겁이 걸렸어. 50년도 뭐 500년도 아니고 있잖아요. 5겁이 걸렸습니다. 그지? 요걸 갖다가 대원이라 하고, 48대 세우는데 세운 걸 갖다 원을 갖다 대원이라 합니다. 아미타 부처님께서 인지에서 수행 과정에서 조제 영겁 동안 하신 수행을 갖다가 대업이라 하면, 조제 영겁 동안 한다. 뭐 조제 영겁은 길고 긴 거 말할 수 없는 그런 긴 시간입니다. 우리 중생들을 대신해서 <laughs> 아미타 부처님께서 수행을 해가지고 뭐 육바라밀을 갖다 수행했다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그걸 갖다 대업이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97페이지입니다. 아미타 부처님께서 불과로 성취하신 무량광 무량수 부처님의 능력을 갖다가 대력이라 합니다. 아미타 부처님은 광명이 한량이 없고 수명이 한량이 없다 하잖아요. 그걸 갖다가 대력, 큰 힘이라 한다. 그지? 그 대원업력은 대원과 대업과 대력을 갖다 합친 글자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게 대원업력이 이게 나무아미타불 육자명호다 이 말입니다. 이제. 자, 발원에서 수행까지 성불에 이르기까지 모두 합해서 대원업력이라 부르는데, 발원은 우리가 아까 대원이고 있잖아. 수행은 있잖아. 대업이다, 그지? 성불은 이제 대력이다, 그지? 요걸 대원업력이라 부르는데, 간단히 말하면 바로 나무아미타불 육자명호를 갖다가 말합니다. 나무아미타불 여섯 글자는 곧 고해 중생을 구제하는 보리원선. <laughs> 지난 시간에 우리 회장님 반야용선이라고 왜 보리원선이가 이렇게 되는데, 이제 여기 이제 우리가 나무아미타불 염불하면 극락왕생 해가지고 그거 가면 전부 다 아비발치보살, 불퇴전지보살, 정정치보살, 그 다음에 일생보처보살이 돼가지고 뭐 그거 가면 무조건 있잖아요. <laughs> 왕생하기 때문에, 성불하기 때문에 왕생해가지고 성불로 인도하는 원력의 배 보리원선입니다. 그지? 오급 동안 사유하신 발언은 이걸 갖다 우리가 아까 대원이라 했잖아요. 서원 48대원은 배의 설계 과정과 같고, 조제 영겁의 수행은 긴 거 있잖아요. 그걸 갖다 대업이라 했잖아요. 건조, 배의 건조 과정과 같습니다. 배의 건조를 마치고 바다에서 사람을 건네주면 처음 설계한 의도와 건조의 수고로움 전부가 고스란히 그 속에 들어있게 됩니다. 맞잖아요. 성객으로서 우리가 일반 중생으로서는 비록 설계 과정을 갖다 알아보지 못하고 배가 또 어떻게 건조하는지를 모르고 어떻게 바다에서 배를 몰고 항해하는지를 모르더라도 <laughs> 우리는 배만 타기만 하면 설계사의 지혜와 조선공의 수고로움과 선정의 경험과 용기를 그는 모두 누리게 됩니다. 그렇지요. 뭐 알 필요도 없어요. 우리는 배만 타고 이제 가기만 가면 되는데, 야, 그런 가기만 가면 되는데 이 나무아미타불 염불 못합니다. 그지? 염불하는 사람은 나무아미타불 여섯 글자 육자명호를 부를 줄만 알면 아미타 부처님의 모든 지혜와 수행을 갖다가 우리가 전부 다 사용하게 됩니다. 입만 있으면 부르면 되는데 이걸 진짜 못합니다. 그지? 이것을 일러 아미타 부처님의 대원업력에 올라탄다라고 말합니다. 야, 이게 대원업력입니다. 대원업력이 나무아미타불 육자명호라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페이지, 자, 98페이지 제일 위에 줄 정상연, <laughs> 정상연을 갖다가 삼아야 뭐 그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정상연을 갖다 강연이라고 부릅니다. 강한 인연이라고 부릅니다. 관경소, 관무량 수경 사첩소. 우리 선도대사님 관무량 사첩소 아시잖아요. 혈이분, 서분이, 정선이, 산선이 그것도 그때 관무량 수경 사첩소라고 하는데, 광경소 현의분에서 말씀하시기를 바로 아미타 부처님의 원력에 의탁하는 것을 강연으로 삼는 까닭에 오성이 다 들어가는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오성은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잖아요. 사람, 천인, 성문, 연각, 보살을 갖다 오성이라고 했잖아요. 오성, 오성 제입이라고 합니다. 오성. 오성이 모두 다 들어간다. 오성이 전부 다 있잖아요. 나무아미타불 염불하면 그 여기는 이제 바로 아미타 부처님의 원력에 의탁. 원력이 뭐냐 하면 염불, 나무아미타 육자명의 나무아미타 염불입니다. 염불에 의탁하는 게 뭐 성탁이라고 하는데, 여기에 의지하지 않고서는, 여기에 있잖아, 기대지 않고서는, 여기에 있잖아, 막 성탁하지 올라타지 않고서는 <laughs> 올라타는 것을 강한 인연으로 삼는 까닭에, 정상연으로 삼는 까닭에 오성이 다 같이 들어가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저번에 정상연을 말씀드렸잖아요. 우리가 나무아미타 염불하면 우리가 죽을 때 저승사자가 오는 게 아니고 있잖아요. 그제? 중생이 평생 이제 나무아미타불 염불을 하면 부처님이 있잖아요. 부처님하고 25명 보살들이 죽는 사람을 갖다가 데리러 온다고 이야기했잖아요. 그걸 갖다가 정상연이라고 했잖아요. 그제? 자, 법사찬에서, 법사찬도 5부구권 중에서 법사찬은 두 권으로 되어 있습니다. 법사찬에서도 말씀하시기를 바로 좋은 강연, 정상연을 만나지 못하면 윤회에서 우리 사바세계 중생들은 윤회에서 <laughs> 육도윤회에서 벗어나기 어렵다, 구제되기 어렵다라고 하셨습니다. 그거 줄 거야 됩니다. 바로 우리가 좋은 강연 있잖아요. 나무아미타불 염불 갖다가 만나지 못하면, 염불하지 않으면 있잖아요. 이 육도 윤회에서 벗어날 수 없어. 이게 그 말입니다. 그지? 그 위로 같은 말입니다. 자, 우리 땅은 우리는 나무아미타불 염불 해라. 그 말입니다. 그지? 범부 중생이 윤회를 초월할 수 있는지 그거 줄 거야 됩니다. 우리 범부 중생이 윤회를 육도 윤회에서 벗어날 수 있는지, 정토에 극락에 왕생할 수 있는지 여부는 그가 아미타 부처님 나무아미타불 염불의 좋은 강연을 만날 수 있는지, 아미타 부처님의 대원 업력에 있잖아요. 나무아미타불에 성탁했는지 의지했는지의 여부에 달렸습니다. 막 주구장창 막 지금 이게 이 얘기입니다. <laughs> 나무아미타불 염불 안 하면 극락 못 간다는 그런 그 얘기입니다. 이제. 자, 그게 이제 정상연에 대한 설명이고, 오늘 이 공부 억수로 중요해 이거야. 이거는 막 진짜 정말입니다. <laughs> 이거. 그런데 이게 좀 어려운 것 같더라고요. 사람들이 다들 있잖아요. 내가 아는 사람들 내가 모니터링을 쭉 해봤는데, 야, 아미타 핵심 강의는 좀 수월한데 이게 18원 강의는 어렵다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건 뭐, 자, 또 이게 <laughs> 그러다 보니까 18원 이걸 갖다 막 책을 갖다 한 권을 만들어 가지고 한 권으로 강의를 해서 18원만 있잖아. 한 권을 만들어 강의를 했는데, 혹시 요 책 가지고 계신 분들은 있잖아요. 우리하고 뭐 듣는 것도 뭐 또 공부가 많이 되신 분들은 관계없는데, 들을 때 책 보고 들으면 영 좀 수월습니다. <laughs> 같이 공부 좀 합시다. 자, 우리 공부하고 있는 페이지가 98페이지 중간에 강연과 약연입니다. 예, 강연과 강한 인연과 약한 인연. 아까 처음에 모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강한 인연은 나무아미타불 염불, 아미타 부처님의 대원 업력에 올라타는 것을 갖다가 강연이라고 합니다. 예, 성탁한다 하잖아요. 그지? 약연은 다른 수행, 나무아미타불 염불 말고 있잖아요. 뭐 자평잡수 있잖아요. 뭐 참선이라든가 뭐 다른 일 있잖아요. 심성대도는 다른 수행해가지고는 극락 못 간다 이 말입니다. 자, 천천히 한번 같이 한번 봅시다. 불교에서는 인연을 말하는데, 불교 뭐 인연 빼면 뭐 <laughs> 이거 시체지, 그죠? 뭐 불교에 뭐 연기를 갖다가 깨달았다 하잖아요. 부처님께서 있잖아요. 불교에서는 인연을 말하는데 모든 사물만상은 다 인연입니다. 그렇잖아요. 인연 따라서 생기고 인연 따라 없어집니다. 그죠? 연생연멸합니다. 이제 인연을 구족하면 아무리 어려운 일도 어렵지 않고 <laughs> 맞습니다. 인연을 구족하지 못하면 아무리 간단한 일도 할 수 없습니다. 맞습니다. 이거 염불 못 만나면 이렇게 된다 이 말입니다. 그치? 극락세계 왕생을 놓고 말한다면 우리가 왕생을 원하는 마음이 발언하는 게 돼요. 발언이 원인이 되고, <laughs> 내가 극락 가겠다 발언하면 있잖아요. 그게 원인이 되고, 왕생하는데 의지하는 힘이 바로 연입니다. 의지하는 힘이 뭐냐면 나무아미타불 염불입니다. 그지? 염불하는 겁니다. 그지? 범부의 신분으로 극락정토에 왕생하고 싶지만 많은 사람들이 너무 어렵다고 탄식하고 있습니다. 극락은 다 가고 싶어 해요. 그런데 전부 다 뭐 너무 어렵다고 지금 이야기하는데 어려운 게 아닌데 <laughs> 참 어렵다고 다 합니다. 지금 뭐 어디가 어려울까요? 뭐가 어려운가? 어려우면 그가 왕생의 인연을 모르는 데 있습니다. 염불을 몰라서 그렇다 이 말입니다. 염불로 안 나면 가르쳐줘도 그것도 안 됩니다. 그래서 참 안 돼요. 참 우리 중생들은 뭡니까? 이게 의심의 병입니다. 그지? <laughs> 의심이, 참 의심이 병이라, 의심. 뭐 그거 염불 한번 간다고 하면, 특히 자력수행을 갖다 강조하는 우리 대한민국 있잖아요. 불교의 현실이 그렇습니다. 아이고 염불 그거 뭐 무식한 할매들이 하지 뭐 그거 해가지고 무슨 영향가가 있다고 하는데 그 극락 가겠나? 저번에 참 내가 아래도 그 공부하면서 이야기했는데 정토마을 자재병원 아시잖아요. 옛날에 그 대거사님 저쪽에 뭐 청주에 뭐 남암들 연보라 갔다. 제가 저쪽가
부산 쪽에 있죠.
울주군 그게 상곡면역하는 것 같더라고.
그렇게.
그쪽에 예, 우리가 영남 알프스 있잖아요.
어,
<clears throat> 그 밑에 있는 그 저 우리 어머니 모시고 우리 오남매 한번 같이 한번 작년에 한번 갔다 왔어요. 갔다 왔는데 뭐 그 능행 스님 친교는 못하고 이제 절하고 이제 그걸 쭉 봤어요. 보고 왔는데, 야, 그게 이제 그 스님 요즘 휴심정 TV라고 그 유튜브 봤어요.
모르겠어.
조현 그 한겨레 신문 그 종교 전문 기자 있잖아요. 그분 퇴직하셨나 몰라. 그분은 요즘 뭐 그 누구 향봉 스님 그 뭐 윤회는 없다 하고 일제가사님 한번 봤어요?
예.
한 보기는 보셨지? <laughs> 뭐 윤회도 없고 뭐도 없고 뭐 사고 뭐 그 요즘 그 이제 그분 좀 불교적인 정서를 가지고 계시더라고. 불장은 모르겠더라고. 그래.
아니, 불자리 그 대단한 스님, 완전히 그 뭐 신철 스님한테도 완전히 막 고함 지르고 막 네가 그 저 뭐 그 같은 그 저 뭐 같이 그 저 공양을 해야 되는데 자기 혼자 이거 저 뭐 맑은
아니 아니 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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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예. 예, 예, 그래, 그게 이제, 예, 예, <laughs> 예, 예, <laughs> 예, 그래서, 저도, 저는 이제, 저는, 예, 저는 그 이제 향봉 스님을 옛날에 우리 대학 다닐 때 그 스님 만나 수필집에서 사랑하며 용서하며 뭐 옷을 벗지 못, 자기 동생은 또 이제 그 정다운 스님이라고 옷을 벗지 못하는 사람, 이런 이제 스님을 갖다가 하고 제가 또 인연이 있었어요.
밤죽 묵고 말이야. 그러면 안 된다 그냥 하면서 향봉 스님 막 고함 질렀다 하더라고요. 진짜 그 대단한 스님이에요.
그랬는데 저는 이제 그래가지고 조현 이 기자가 종교 전문 기자였는데 한겨레 신문 퇴직을 하시면 모르겠는데 이분이 요즘 뭐 유명한 스님들 이제 찾아다니면서 이렇게 막 유튜브를 또 영상 찍어 올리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뭐냐, <laughs> 그 능행 스님 있잖아요. 이제 하고 이제 대담하시는데 능행 스님 그거 하시는 말씀이 우리나라 있잖아요. 우리나라 국민들 95%가 죽음에 대한 대비가 전혀 없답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그래도 우리가 뭐 죽음을 특히나 뭐 종교인들은 죽음을 대비 안 하겠습니까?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냥 뭐 사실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죠. 우리 절에 다니는 사람 우리 절 같으면 정말 엘리트 불자들만 다닌다고 생각하는데 아이고 뭐 살다가 죽으면 그만이지. 대부분이 그럴 것 같아. 그것도 저 뭐 저 다른 데서 또 다른 저 기독교 쪽에서 저 또 종교인구 뭐 조사를 해보니까 우리 국민에 있잖아요. 60%는 무종교인이랍니다. 40%가 종교를 믿는데 그러면 종교인들은 그러면 전부 다 죽음을 내가 그래도 종교인을 한 50% 정도 준비를 안 하겠 싶었는데 <laughs> 불자들은 막 아이고 뭐 지금 뭐 살 때 조금 만나 눈물 맞더라 뭐 어려움 없이 있잖아.
아니, 그래,
뭐 좀 기도해가지고 뭐 자식들 손자들 잘 되고 뭐 내 건강하고 하면 뭐 그만이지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죽으면 그만이라 생각하잖아요. 다른 걱정합니까?
죽음에 무슨 준비를 하노?
아니 이제 그러니까
죽음에 준비를 한다는 게 뭘 준비하는 얘기야?
뭐
뭐, 산소 꾸미고 뭐 이게 준비가 아니잖아.
아이 그 준비가 아니고 예.
그래, 그게 아니잖아. 그래.
아이 그러니까 자기 스스로 예, 예, 그런
결국은 이제 선업을 닦아나가 해야 되는데, 그걸 이제 해야 되는데, 뭐, 그거 뭐 하는 게 하는 기고, 뭐, 그거 가지고 무슨 내 중요한 무슨,
<laughs> 그래 대충 산다는 그런 얘기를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야, 그거 보면서 내가 이제 그런 생각이 많이 들다. 그러면 여기 막 오늘 공부합시다. 자, <clears throat> 그가 99페이지입니다. 그가 왕생을 원한다면 원인은 있겠으나, 원인이 이게 뭐냐면 발언은 있겠으나 왕생할 수 있는지 여부는 연을 봐야 합니다. 염불 하느냐 안 하느냐 그거 달렸다 이 말입니다. 예? 연이 강하면 우리가 <laughs> 그 염불을 갖다가 열심히 하면 반드시 왕생할 수 있지만, 연이 약하면 염불을 안 하면 왕생할 수가 없습니다. 그 말입니다. 그지? <laughs> 강연이란 무엇일까요? 바로 아미타 부처님의 대원 업력입니다. 대원 업력 있잖아요. 나무아미타불 염불입니다. 그지? 자, 범부 중생이 극락의 무위열반계로 왕생하려면 반드시 아미타 부처님의 대원 업력에 의지하는 것을 강연으로 삼아야 됩니다. 그거 줄 거야 돼요. 범부 중생이 극락의 무위열반계, 극락, 이게 극락의 무위열반계가 뭐냐면 극락세계입니다. 극락에 왕생하려면 반드시 아미타 부처님의 대원 업력에 의지하는 것을 갖다가 강연으로 삼습니다. 나무아미타 염불을 갖다가 성탁해야 된다, 의지해야 된다 이 말입니다. 앞서 선도대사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우리가 한데 합하여 살펴보겠습니다. 바로 좋은 강연을 만나지 못해 윤회에서 벗어날 수 없고, 좋은 강연이 뭐야? 나무아미타 염불을 갖다가 만나지 못해가지고 염불을 만났는데도 뭐 믿지 못해가지고 <laughs> 염불 안 해서 육도 윤회에서 벗어날 수 없고, 일체 선악범부가 왕생할 수 있는 것 치고, 우리 선악범부가 극락 가는 것 치고 있잖아요. 나무아미타 부처님의 원력에, 그러니까 염불에 올라타지 않는 이가 없으면 나무아미타불 염불을 하지 않는 사람이 없다 이 말입니다. 바로 부처님의 원력을 강연으로 삼아, 그게 염불을 갖다가 강한 인연으로 삼아, 정상연으로 삼아 오성이 다같이 보통 극락에 있잖아요. 들어가는 것을 왕생하는 것입니다. 그런 얘기다, 그지? 정유 불우 호 강연이다, 그지? 좋은 강연을 갖다가 만나지 못해서 못한 인연으로서 이제 바른 그 못한 까닭으로 치사윤회 난득도다, 그지? 난득도. 윤회에서 있잖아요. 윤회에서 윤회로 하여금 만나 건너지 못한다 이 말이다. 건널 도자 아닙니까? 건너지 못한다는, 벗어날 수 없다 이 말입니다. 윤회, 육도 윤회에서 벗어날 수 없어. 좋은 그런 게, 좋은 강연이 뭐냐? 나무아미타 염불을 갖다 만나지 못해가지고 육도 윤회에서 벗어날 수 없고, 일체 선악범부들이 왕생하는 것 치고, 일체 선악범부, 우리는 이제 선악범부입니다. 우리 <laughs> <laughs> 선악범부가 왕생하는 거 치고 있잖아요. 막불개, 저번에 막불개 했잖아요. 아닐막자 아니불자 모두 개자 모두 다 아미타 성 미타원이다. 야. 아미타 부처님의 원력의 성탁 다 성탁한다 이 말입니다. <laughs> 올라타지 않는 이가 없고 이렇게 없으면 그런 말이다. 그죠? 정유 불원 작 강연이다. 그죠? 부처님의 바로 부처님의 강한 부처님의 원력인 강연을 갖다가 짓지 않고서는 지어서 오성치사 오성제덕입이다. 그죠? 오성이 다 있잖아. 그죠? 다 있잖아. 극락에 왕생한다 이 말입니다. 다 들어간다 이 말입니다. 그지? 그러니까 극락 왕생하려고 하면 왜든 간에 나무아미타불 염불에 성탁하지 않고서는 의지하지 않고서는 그걸 강연으로 삼지 않고서는 우리 극락 왕생 못한답니다. 극락 왕생할 수 있는지 여부는 우리가 아미타 부처님의 대원 업력에 그 염불에 올라타는지 여부에 달려 있습니다. 근데 염불 하느냐 안 하느냐 그거 달려 있다 이 말입니다. 그죠? 자, 이를 제외하면, 자, 범부 중생이 자신이 닦은 모든 정산이선, 우리 정산이선은 우리 관경 관무량 수경에 나오잖아요. 13정관하고 삼복구품은 산선이 있잖아요. 삼복구품을 갖다 얘기하잖아요. 이 정산이선 두 가지 선 있잖아요. 정선과 산선 두 가지 선의 힘으로는 전부 부족하고 이게 자력입니다. 이게 있잖아요. 정산이선 하는 게 자력입니다. 자력. 자력의 의지, 자력의 힘으로는 전부 부족하고 전부 약연이어서 약한 인연이기 때문에 너무나 미약합니다. 따라서 이것에 의지해서는 왕생한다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이 자력에 자기 힘으로 있잖아. 뭐 <laughs> 13정관 다 닦고 있잖아. 삼복구품 다 있잖아. 복지 가지고는 안 된다 이 말입니다. 그지? 선도대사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러한 독이 섞인 선, 이걸 잡독선이라고 하거든요. 잡독선을 갖다가 회향하여 저 부처님의 정토에 왕생한다는 것은 절대 불가능하다. 막 이거 <laughs> 못을 박았습니다. <laughs> 선도대사님께서. 그거 해놨잖아요. 욕회차난, 욕회차 잡독지행이다. 그죠? 이와 같은 잡독선 행을, 잡독행을 갖다가 잡독선을 갖다가 회향해 가지고 욕생하다, 아니 구생이다. 구생 피불 정토자. 저 부처님 정토에 왕생하기를 구한다는 것은 차필 불가야하다. 그죠? 이것은 반드시 있잖아. 결코 <laughs> 결코 있잖아. 불가능하다 이 말입니다. 그지? 절대 불가능하다. 이렇게 하셨습니다. 우리 자신이 닦은 독이 섞인 선은 잡독선을 갖다 회향해서 아미타 부처님의 정토 극락에 왕생하려 하는 것은 불가능하다 한 일이라는 것이지요. 또 말씀하시기를 회향 왕생하려는 잡선, 잡독선의 힘이 약할까 두렵나니 아미타 부처님의 명호를 갖다가 전념하는 오로지 나무아미타불 염불을 하는 것만 못하거나 이런 거는 얘기거든요. 회생, 잡선, 공력약이다, 그지? 잡독선을 갖다가 회향해서 왕생을 구하는 것은 구하는 그 힘은 약할까 두렵나니 그 말이다, 그죠? 불여 전념한다 미타호다, 그지? 오로지 나무아 미타가 뭡니까? 아미타 부처님의 이름을 갖다가 오로지 전념, 오로지 부르는 것만 하나 같이 못하다 그 말이다. 오로지 나무아미타 염불하는 것만 하나 같이 못하다 이 말입니다. 자, 하셨습니다. 여러 가지 잡행잡선을 회향하여 왕생하려 한다면 그 힘이 너무 약해서 나무아미타불을 전념하여 아미타 부처님의 대원 업력에 의지하는 것을 강연으로 삼는 것만 못하다는 것입니다. 그런 얘기입니다. 우리가 닦은 그 약간의 선을 가지고 <laughs> 조그만 선 가지고 있잖아요. 어떻게 아미타 부처님의 대원 업력 그런 게 나무아미타불 염불과 비교할 수 있겠습니까? 야, 발언을 가지고 비교를 한다면, 자, 발언, 이거 구분을 해놨어요. 발언하고 업하고 있잖아요. 힘을 갖다가 쭉 나열해 놨습니다. 발언을 가지고 비교한다면 아미타 부처님의 서원, 그죠? 발언은 오급을 사유하신 대보리원으로서 48대원 이거는 대보리원으로서 조금도 자신의 이익을 생각하지 않고 오로지 중생만을 위한 것입니다. <laughs> 법장 비법 오로지 자기 욕심 하나도 없어. 오로지 저 불쌍한 중생만 생각했다 이 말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어떻냐? 이거 매일 우리가 매일 생각하는 것은 전부 자신을 위한 이기적인 것이어서 설사 청정한 마음을 내더라도 마치 물 위에 나 그림을 갖다 그리는 것 같아서 순식간에 사라지고 맙니다. 물 위에 나 뭐 맞다나 우리가 생각하는 게 전부 지잖아. 자기 그것만 자기한테 자기 이익만 생각합니다. 이 말입니다. 야. 업을 가지고 비교한다면 아미타 부처님은 조제 영겁의 <coughs> 난행고행으로 지은 삼업이 청정하지 않을 바가 없습니다. 전부 다 청정하지. 우리는 어떨까요? 항상 저번에 말씀드렸습니다만 지장경에서 말씀하시기를 우리 중생들의 행동거지와 마음의 하나 움직임이 우리 신구의 삼업으로 짓는 모든 것이 죄가 아닌 것이 없고 업이 아닌 것이 없다라고 하나 하셨습니다. <laughs> 이야 참네, 이거 얼마나 뭐 딱 하나 완전 뭐 한 줄에 딱 <laughs> 결정을 했어요. 설사 경전을 몇 권 보고 그 다음에 절을 몇 번 하고 뭐 우리가 뭐 하루에 뭐 3,000배 뭐 10,000배를 하고 조석으로 예불을 하며 보시를 좀 했다 하더라도 이는 단지 초라하여 보잘것없는 인천의 유루복 보급밖에 안 됩니다. <laughs> 자, 진짜 우리 뭐 자, 업은 그렇고, 자, 힘을 가지고 비교한다면 아미타 부처님은 무량 광명과 무량 수명이 있으시어 이 무량 광수, 광명과 수명의 힘으로서 시방 중생을 다 구제해 주십니다. 우리는요, 오직 지옥에 떨어질 제업의 힘밖에 없습니다. <laughs> 우리는 뭐 지금 우리가 뭐 나름대로 잘 살았다 해봤자 했잖아요. 우리가 지옥에 떨어질 힘밖에 없다. 이 말 일어났다. 따라서 선도대사님께서는 우리를 깨우쳐 주시기 위해 그 외의 모든 행들은 자평잡수는 그 외에 있잖아. 나무아미타불 염불 외에 많은 다른 모든 행들은 비록 선이라고 부르지만은 염불과 비교하면 전혀 비교되지 않는다. 자여중행, 나머지 여러 가지 행은 <laughs> 이게 비록 숫자지. 수명시선이다. 비록 이게 선이라고 이름, 이 선이라고 이름, 이 선이라고 부르지만도 <laughs> 약차 염불자, 약비 염불차다. 만약에 염불하는 것과 비교한다면 전비야 비교하라 해야 돼. 전부 다 비교할 수 없, 게임이 안 된다 이 말이야. 비교할 수 없다 이 말이야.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염불이 바로 아미타 부처님의 대원 업력에 올라타는 것입니다. 이외의 모든 선행 자평 잡수는 모두 자신의 힘에 의지하는 것이기 때문에 전혀 비교되지 않습니다. 102페이지입니다. 102페이지. 가련하게도 어떤 사람들은 너무 지나치게 자신의 그 조그만 선행의 힘을 중시하다 보니 도리어 안나 오로지 불력에 의지하는 안나 염불을 깔보며 나무아미타불 염불을 깔보며 전부 염불, 전수 염불로 왕생하는 것이 위험하다고 여깁니다. 우리 스스로 그렇게 생각해. 에이고, 그거 뭐 해가지고 그게 무슨 영향가 있다고 그거 불러가지고 뭐 눈에 보이도 않는데 뭐 내가 그래도 전에 뭐 절짓는다 해가지고 내가 뭐 기둥이라든가 석가래 같은 거 하나 올려놓으면 눈에 보이고 내가 좀 뭐 좀 한 것 같이 보이는데 나무아미타불 하루에 만독을 해도 있잖아요. 그 무슨 하나 그게 영향가 있겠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지? 야, 제가 한 3일 전에 아는 우연찮게 어떤 보살을 만났는데 이분이 하루에 나무아미타불 염불 갖다 만독씩 한다 하더라고요. 만독하는데 막 얼굴이 막, 와, 진짜 막 얼굴에 막 광채가 나는 거야.
뭐 엄청나게 빨겠지 뭐.
만독 한 2시간 걸리네. 2시간 아니 막 자고 예.
그러면 남의 탑을 이렇게 뭐 남의 탑을
<laughs> 예, 그 뭐든 간에 막 얼굴이 이제 광채가 나더라고요. 예. 자, 예컨대 두 사람이 나 바다를 건너고 싶은데 누가 바다를 건널 수 있고 누가 바다를 건널 수 없는지는 그들 개인의 능력을 보는 게 아니라 우리가 어떤 방법을 채택하는지, 다시 말해 어떤 연을 갖다 의지하는지에 달려 있습니다. 만일 견고한 큰 배 위에 앉아 있다면 안전하게 바다를 건널 수 있겠지만 만일 스스로 <laughs> 널판지 몇 개를 갖다 가져다가 못을 박아놓고 그것을 의지하여 바다를 건너려 한다면 틀림없이 도중에 치명적이나 재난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그 뭐 크다란 군함이라도 큰 배 있으면 배 타고 가면 되는데 꼭 보면은 지가 있잖아. 그 <laughs> 널판지 있잖아. 그 뭐 오빠가 가지고 몇 개 있잖아. 그거 타고 건너갈라 한다. 그게 자력입니다. 그제? 자, 범부 중생이 생사의 바다를 건너서 극락의 피안에 도달하고 싶으면 그가 수행을 할 줄 아는지를 보는 게 아니라 그가 어떤 수행을 할, 그거 볼 필요도 없어요. 그가 염불을 <laughs> 하는가를 봐야 됩니다. 그 극락왕생 하려고 하면 그 사람이 무슨 수행하는 거 있잖아. 뭐 참선을 하는 거 뭘 하는 거 있잖아. 뭐 자평잡선을 하는 그걸 갖다 볼 필요 없이 그 사람이 염불 하는 거 안 하는 거 그걸 갖다가 살펴봐야 된다. 그 말입니다. 염불은 곧 아미타 부처님의 경관 대원선을 타는 것이기에 반드시 왕생하지만 자팽 잡선은 스스로 만든 작은 나무배와 같아서 바다로 나가지도 못하고 뒤집어질 게 뻔한데 맞은편 기슭에 도달한다는 것은 더욱 불가능한 것이겠지. 야, 참 내가 오늘 이 공부 있잖아요. <laughs> 어쨌든 간에 결론은 우리가 극락왕생 하려고 하면 다른 자평잡선 필요 없이 오로지 나무아미타불 염불을 해야 된다. 그런 게 이제 그 사람이 극락왕생 하나 안 하는 거는 있잖아. 저 사람 극락 갈 수 있을까? 뭐 감별한다 할까? 저 사람 지금 염불하고 있는가 안 하는가 있잖아요. 그걸 좀 봐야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죠? <laughs> 참 외장이 뭐 어려운 얘기다. 그죠? 자, 그럼 1교시 보면 여기 마칠까요? 예, 예. 나무아미타불. 예, 늘 고맙고 감사합니다. 예.